안녕하세요 여러분. 사회복지공무원 단기합격 길잡이 영서원입니다. 네 여러분, 오늘은 공무원 영어 공부법 2탄, 바로 문법입니다. 오늘은 문법 공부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볼게요. 네 여러분, 저에게 영어 공부의 최고의 콜라보는 바로 이동기 교수님과 조태정 교수님의 조화였습니다. 어휘는 이동기, 문법은 이동기 조태정, 독해는 이동기 조태정, 이런 식으로 저에게 가장 적합한 방식으로 조합해서 공부하는 게 이번 영상의 포인트입니다. 여러분, 이번에는 시기별 학습법을 알려드릴게요. 시기별 학습은 제가 초기, 중기, 파이널로 나눠봤는데요. 초기에는 이동기의 기본서 강의, 즉 올인원 강좌가 있습니다. 혹은 조태정의 만점으로 가는 영문법 강좌가 있는데요. 조태정 교수님의 경우에는 크레센도라는 올인원 강좌가 있어요. 저는 시간이 부족해서 이 강좌를 듣지 못했지만 크레센도 강의를 들은 선배의 이야기를 들었을 때 단계별로 구성되어 있어서 구문 독해부터 시작해서 문장 그리고 문단 독해까지 정말 잘 배울 수 있었고 문법 강의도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저는 시간이 부족해서 만점으로 가는 영문법 책을 보고 강의를 들었는데요. 정말 충분히 이것도 문법에 대한 기초를 쌓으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중기에는 우리는 문법을 스파르타식으로 공부할 거예요. 문법을 조태정 교수님의 다독다독과 기출 20년을 풀면서 반복학습을 할 거고, 거기에 플러스로 이동기 교수님의 기출문제를 풀면서 실제 시간을 재보고 기출에서 어떻게 포인트별로 출제됐는지 확인할 겁니다. 마지막으로 파이널에서는 이동기 교수님의 100포인트 강의, 그리고 시험 한 달 전 문법 특강을 통해서 지금까지 공부했던 걸 다시 한번 일목요연하게 정리하고 우리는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여러분, 문법 초기에 듣는 이동기 교수님과 조태정 교수님의 강좌 두 개에 대해서 하나씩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본인의 선택을 하시는 건데요. 첫 번째로 이동기 교수님의 올인원 강좌입니다. 올인원 강좌는 교수님께서는 워낙 1타 강사이시기 때문에 공시를 처음 시작하는 수험생들이 정말 실패 없이 들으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교수님의 기본서가 문법과 독해로 나뉘어져 있어서 처음에 영어를 발을 떼시는 분들에게 좋은 강의이고, 저처럼 아무것도 모르는 제로 베이스 상태에서 공부를 시작하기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교수님의 강좌는 약간 수학의 정석처럼 정말로 카테고리화가 잘 돼 있어서 내 머릿속에 책꽂이처럼 정리가 잘 되는 느낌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이동기 교수님의 올인원 강좌를 들었는데도 기출문제를 풀 때 문제에 답이 보이지 않는 거예요. 저는 그때 아는 선배로부터 조태정 교수님의 다독다독 강의를 추천받았고 이 강의를 들었을 때 문법 점수는 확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이번 제시 5개월을 공부하면서 저는 아예 조태정 교수님의 만점으로 가는 영문법을 공부했는데요. 절대 이동기 교수님의 강의가 부족하다는 게 아니라 정말 카테고리화가 잘 돼 있고 많은 수험생들이 듣는 강의지만 저는 이 강의를 완강했음에도 불구하고 문제에 적용하는 방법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그 다음으로는 조태정 교수님의 기본 강의가 어떤 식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네, 여러분. 저는 문법 4문제를 풀을 때 선지가 4개 정도가 있으면 선지 4개에서 2개는 틀린 걸 알겠는데 2개는 너무 헷갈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느꼈던 건 나는 이론은 다 배웠지만 문제를 적용할 줄 모르는구나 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자, 조태정 교수님의 강의가 어떤 식인지 설명드릴게요. 만점으로 가는 영문법, 이 강의는 도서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기본서와 함께 합격생 필기노트라고 해서 이 기본서와 함께 보기에 좋은 책인데요. 마치 우리 한국사의 필기노트처럼 가로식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정말 중요한 것들이 손글씨처럼 요점 정리가 정말 디테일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정말 이 문법 강의를 들을 때 제가 지금까지 공부했던 문법 공부 방법과 정말 달라서 신세계였습니다. 교수님께서는 설명과 동시에 문제를 푸는 방식, 즉 포인트를 보는 방식을 알려주시는데요. 저는 초시 때 교수님을 너무 늦게 만나서 후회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 제시 때는 이 강좌로 시작을 했는데 역시나 문법 강의는 정말 조태정 교수님께서 딱 맞게 가르쳐 주십니다. 대부분 우리는 수험생들이 이동기 교수님의 하프 모의고사를 듣고 또 시험 직전에 이동기 교수님의 동형 모의고사를 푸는데요. 왜냐하면 난이도가 상급이라서 이 정도는 하고 가야 우리가 실제 시험장에서 문제를 풀 수 있기 때문에 고난도의 문제 유형을 풀고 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조태정 교수님의 문법 강좌를 들었는데 내가 나중에 문제 풀일 때 하프나 이동기 동형 모의고사를 풀면 좀 이질감이 느껴지지 않을까? 라고 걱정하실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조태정 교수님 같은 경우는 특유의 암기법이 있어서 교수님의 커리 중에 나중에 거를 먼저 듣게 되면 조금 이해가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동기 교수님은 딱히 특유의 암기법 같은 게 없고 정말 정석대로 알려주기 때문에 문제풀이 시 다른 교수님의 영문법 강의를 듣고 문제풀이는 이동기 교수님으로 하더라도 절대 이질감이 없고 오히려 기초를 다른 강의에서 탄탄하게 잡고 내가 하프나 이동기 동형 모의고사 난도가 높은 것에서 훈련을 하면 더블로 좋은 효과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부터 조태정 교수님의 만점으로 가는 영문법 기본서에 대해서 장점을 소개해 드릴게요. 교수님의 강의법 가장 큰 장점 첫 번째는 바로 이거입니다. 문법을 절대 해석해서 풀지 말아라. 자, 여러분, 제가 예시 문장 가져왔는데요. My both hands, both my hands 라고 있을 때 둘 중에 어떤 게 맞는 걸로 보이세요? 내 두 손.
혹은 두 개의 내 손. 둘 다 해석해보면 똑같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한국 사람이니까 어떻게 단어를 배치해도 지금 이게 무슨 말을 하는지 찰떡같이 알아들어요. 왜냐? 의미가 같거든요. 진짜 어떤 문장이 틀리고 어떤 문장이 맞을 것 같나요? 제가 3초 더 드릴게요. 답을 골라보세요. 1, 2, 3. 답은 바로 뒤에입니다. 이런 식이에요. 우리는 문법 문제를 풀을 때 문법의 문장이 쭉 나열되어 있으면 긴장하고 당황해서 문법을 해석해버립니다. 해석해서 우리가 망하는 거예요. 어떻게 읽어도 나는 독해에선 독해를 못하는데 문법에서 희한하게 어떻게든 해석해내는 능력이 나와요. 이게 우리의 문제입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게 되면 결국 문제를 틀릴 수밖에 없다는 게 교수님의 학습법입니다. 즉, 우리는 정신없이 얘네를 쓱하니 해석하고 지나가 버린다는 게 출제자들의 의도에 제대로 빠진 겁니다. 교수님께서 하시는 포인트는 바로 이거예요. 해석하는 순간 넌 틀렸다고 생각해. 이게 교수님의 첫 번째 포인트였어요. 자, 여러분, 여기서 장점 두 번째 나옵니다. 아까 우리가 했던 그 문장 가지고 지금부터 다시 장점 두 번째 설명해 드릴 건데요. 교수님의 강의 장점 두 번째는 바로 예시 문장을 공식처럼 활용하자입니다. 우리는 문법에서 제가 이동기 교수님 강의에서 들은 것처럼 예를 들면 한정사의 순서는 전치, 중치, 후치다. 전치에는 뭐뭐뭐가 있고 중치에는 뭐뭐뭐가 있고 후치에는 어떤 게 있어. 이렇게 분명히 배웠어요. 그런데 나는 이상하게 문제를 풀 때 전치, 중치, 후치 분명 배웠는데 왜 난 기억이 안 나지? 나는 왜 안 보이지? 내가 바보인가? 이런 생각도 들었고 오히려 전치, 중치, 후치 이 말부터 그냥 개념이 어렵더라고요. 이게 뭐였지? 라고 떠올리는 것부터 버퍼링이 걸렸습니다. 그런데 조태정 교수님은 이걸 그냥 예시로 하나씩 암기해서 공식처럼 쓰게 하는데요. 예를 들면 all the students, both my hands, half the price 이렇게 문장을 외우는 거예요. 그러면 이 예시 문장에 이미 전치, 중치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치에는 all, both, half, 중치에는 관사 소유격, 후치에는 서수에는 이게 first, second이 있고 기수에는 1, 2, 3 있지. 이렇게 외우는 게 아니라 이 문장 그냥 외우면 여기에 전치 있고 중치 있네. both my hands 하면 아, 이게 전치고 이게 중치네. half the price 하면은 아, 이게 전치야. 그리고 the first two days of week 하면 아, 이 앞에가 후치였지만 후치 중에서도 서수와 기수는 순서가 서수가 앞에 오는구나. 그냥 이렇게 예시를 외우면 한 번에 개념까지 외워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식만 내가 암기해두면 어떤 문제가 나와도 내가 암기해뒀던 이 예시를 대입해보는 거예요. 자, 여러분, 예시를 하나 더 들자면 우리는 분명히 이론 강의에서 이렇게 배워요. 타동사 뒤에 목적어가 와야 해. 여러분, 타동사가 뭔지 다 외우긴 할 수 있을까요? 타동사를 그렇다면 내가 다 외웠을 때 얘네가 타동사인 거 문장에서 바로 보고 목적어인 거 내가 볼 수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공부를 하니까 문제를 못 풀더라고요. 그런데 조태정 교수님은 어떻게 알려주시냐? 그냥 이 자체로 또 예시 문장을 만들어주세요. reach는 타동사야. 뒤에 목적어가 와야 돼. 이게 아니라 reach the point.
Approach him, marry me, await him, accompany him 이런 식으로 그냥 다 하나씩 뒤에 목적어를 또 붙여주세요. 즉 입으로 이거를 정말 무한반복하면서 매 강의마다 문제 풀 때마다 그 문장에 포인트가 있으면 그때마다 칠판에 무한반복으로 이거를 필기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의 때 지금 자기랑 같이 입으로 따라하라고 계속해서 학생들을 훈련시키세요. 내가 이렇게 외우다 보니까 그냥 내 머릿속으로 타동사는 목적어가 와야 해 라고 알고 있고 끝냈었는데 나는 진짜 실제로 이 문장을 외우면서 내가 문제에 적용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여러분, 장점 세 번째입니다. 바로 짝꿍으로 같이 외우기인데요. 우리가 예를 들면 문법 공부를 할 때 동사 파트에서도 지각동사, 감각동사, 준동사, 타동사, 금지동사 등 동사의 종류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를 풀 때 선지 4개를 보면 deter라는 문장이 삽입되어 있는데도 그냥 또 이거 못 보고 해석하고 지나가 버려요. 내 머릿속의 저장 공간에서 이 친구들을 뽑아내서 문제를 풀어야 되는데 나는 분명히 이론은 다 들어서 책을 봤을 때 맞아 이거였어라고 아는데 문제 적용이 안 됩니다. 그래서 교수님께서는 어떻게 알려주시냐? 그냥 이 자체를 하나의 짝꿍으로 만들어주십니다. Prevent A from B ing, prohibit A from B ing, hinder A from B ing, deter A from B ing 이런 식으로 다 짝꿍을 한 문장씩 만들어주세요. 우리 보통 공부할 때 금지 동사 요만큼 있고 이거는 무조건 뒤에 from B ing가 온다 이렇게 공부하거든요. 그런데 교수님께서 알려주실 땐 그냥 하나하나 다 문장을 만들어서 입으로 읊조리게 합니다. 여러분, 이거 너무 많아서 정말 못할 것 같죠? 아닙니다. 우리의 입은 진짜 생각보다 빨라요. 입으로 이 많은 동사들을 중얼거리면서 아, 얘네 뒤에는 뭐뭐와 누구누구랑 짝꿍이야 이렇게 예시로 하나하나 다 외우잖아요. 그러면 그 예시로 외운 입, 즉 내 입이 영어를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그 영어 그대로 문제에 적용하게 됩니다. 즉 문제가 굉장히 잘 보이고 틀린 걸 한 번에 알 수 있어요. 자, 여러분, 조태정 교수님의 강의 네 번째 장점인데요. 바로 사고 전환입니다. 우리가 영어 문법을 풀을 때 옳은 문장을 고르시오 라고 이렇게 문제 파트가 있어요. 자, 우리는 한국 사람이라서 아까 예시처럼 my both hands라고 써있으면 아, 내 두 손 이렇게 해석하고 또 그냥 슝 지나가 버리죠. 그런데 교수님은 우리가 옳은 문장을 고르라고 할 때 거꾸로 생각하게 합니다. 즉, 우리는 틀린 거 빨리 골라내고 맞은 거 하나 찾는 건데요. 내가 맞는 문장, 옳은 걸 찾으려고 하면 이 문장은 이미 완벽한 문장이기 때문에 안 보여요. 그래서 교수님은 어떻게 가르쳐준다? 틀린 거 3개 빨리 골라내고 나머지가 맞는 거다. 이렇게 알려주세요. 즉, 사고를 전환하니까 진짜 틀린 문장은 말도 안 되게 딱 봐도 틀리게 돼 있더라고요. 틀린 걸 찾으니까 맞는 걸 맞을 수 있는 사고 전환식으로 문제를 알려주십니다. 자, 여러분. 그래서 공시 초기 문법은 개인의 취향, 즉 선택인데요. 정리해드릴게요. 이동기 교수님이냐, 조태정 교수님이냐. 또 여러분들은 다른 교수님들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하실 거 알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샘플 강의를 하나씩 들어보시고 나만의 스타일을 찾으시는 건데요. 일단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정말 어느 하나 빠뜨리지 않고 정말 설명이 잘 돼 있다는 겁니다.
차이점은 이동기 교수님은 우리 옛날에 수학의 정석처럼 정말 영어 공부의 정석이에요. 누가 들어도 고개가 끄덕여지는 기준이고요. 정말 카테고리화가 잘 돼 있어서 정리하기에 좋은 학습법입니다. 자, 그럼 조태정 교수님의 차이점은 정말 생기초부터 짚어주십니다. 가령 동사가 뭔지부터 어떻게 해석하는지부터 알려주시고요. 심지어 its가 나왔을 때 이게 it is를 말하는 건지 its를 말하는 건지 이런 차이까지 알려주세요. 그리고 또한 문제풀이를 할 때 문제풀이하는 포인트를 알려주시는데요. 예를 들면 대명사가 보인다, 반드시 수체크 이런 식으로 개념 설명을 하면서 동시에 문제 푸는 방법, 즉 스킬까지 알려주십니다. 대명사가 나오면 수체크, 동사가 나오면 뭐 본다 이런 식으로 훈련할 수 있다는 방법입니다. 자, 여러분, 이번에는 영문법 중기에 왔습니다. 우리는 스파르타식으로 공부할 거예요. 자, 우리는 아마 중기쯤에 여러분 대부분 기출문제를 풀고 있을 거예요. 하지만 기출문제에 있는 문법만으로는 부족하겠죠? 우리는 훈련해야 됩니다. 문법은 끊임없이 훈련해야 돼요. 저는 초시를 공부할 때 이동기 교수님의 문법 300제를 풀었는데요. 이것도 제가 취약한 부분만 풀었지 다 푼 건 아니에요. 그런데도 제가 감을 잡고 있지 못해서 조태정 교수님의 어떤 강의를 들었냐? 이때 다독다독 강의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영문법 점수가 많이 올랐고 이번 제시 때는 다독다독 플러스 교수님 강의에 기출 20년 담다 라는 그 강좌가 있거든요. 요 강좌를 들으면서 정말 스파르타식으로 공부했습니다. 제가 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러분, 먼저 제가 다독다독 먼저 보여드릴게요. 조태정 교수님의 다독다독 강의는 제가 봤을 때 책이 이미 나오는 게 중지되어서 프린트할 수 있게 되어 있었어요. 이런 식으로 파트별로 충분히 인쇄해서 학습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공부했냐? 보시면 이렇게 문장 하나 있고 OX, 문장 하나 있고 OX 이런 식으로 문제가 있어요. 그래서 수업 시간에 교수님께서 지금부터 5분간 몇 문제를 푼다 이렇게 타임을 재주시거든요. 그러면 내가 빠르게 틀려도 되니까 풉니다. 풀고 나면 교수님께서 이 챕터에 관련된 동사와 수, 시제 부분에 대한 문장이기 때문에 관련된 포인트 다 설명해 주세요. 이 문장에 어떤 포인트들이 숨어 있었고 우리는 이 단어를 봤을 때 뭘 생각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관련 짝꿍들을 예시로 다 써주십니다. 이거를 쓰면서 입으로는 읊조리는 거예요. 교수님이 따라하라고 한다고 했었죠? 수업 시간에 같이 외웁니다. 이런 식으로 OX 문제를 계속 풀고 그 OX 문제에 딸려있는 개념들을 설명해 주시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로 영문법을 스파르타식으로 무한반복 학습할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다음으로는 기출 20년입니다. 기출 20년을 담다 강좌도 이런 식으로 챕터별로 다 나눠져 있어요. 자, 그럼 이건 다독다독과 어떻게 다르냐? 제가 예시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보면 똑같이 OX 문제가 있어요. 시간 재서 빠른 시간 내에 푸는 겁니다. 다독다독과 차이점은 요거는 챕터별로 앞에 개념 설명이 한 번 더 이렇게 정리가 돼 있다는 점이에요. 이 정리된 거를 교수님께서 한 번 더 빠르게 훑어서 문법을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역시나 마찬가지로 이 기출 예제된 문장들을 내가 빠르게 문법을 풀면서 여기에 문법 포인트가 어떤 게 숨어 있는지 하나하나 다 또 설명해 주세요. 이렇게 내가 적다 보면 이상하다. 내가 다독다독에서도 똑같은 거 적고 똑같은 거 입으로 따라 했었는데 나 왜 또 틀렸지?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서 우리는 진짜 암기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보이시죠? 저도 되게 많이 틀렸었고 또 이거를 무한반복하면서 영문법에 대한 실력을 쌓아갔어요. 네, 여러분, 이번에는 기출문제집입니다. 저는 이동기 교수님의 기출문제집을 풀었는데요. 기출문제집은 1, 2, 3권으로 나뉘어 있고 문법, 독해, 어휘, 생활영어 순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영상은 문법에 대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문법책을 어떻게 공부했는지 보여드릴게요. 기출문제를 살펴보면 일단 목차는 문법의 파트별로 동사, 시제, 능동태, 수동태 이런 식으로 목차가 되어 있고요. 이 책을 문법 공부를 할 때 어떻게 하냐? 일단 문제를 제가 시간 내에 풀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채점을 하잖아요. 그러면 저는 제가 중요한 곳에는 이렇게 형광펜 표시를 당연히 했고, 특히나 저는 문제를 풀 때 만약에 이 문제가 동사의 유형 파트에 있었는데 자동사와 타동사 문제였다. 그리고 자동사, 타동사 문제였는데 전치사가 불가한 문제였다 라고 생각되면 여기에 문제 옆에, 그러니까 번호 옆에 요렇게 이 문제의 특징을 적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자동사, 타동사 구분을 다시 공부하고 싶을 때 열어보면 한 번에 확인할 수 있겠죠? 보이시나요? 사역동사, ask 동사, 혹은 감각동사, 혹은 수동태 불가 이런 식으로 같은 동사의 목차에 있는 문제지만 동사도 정말 종류가 많잖아요. 그래서 이게 동사 중에 어떤 종류의 문제였는지 번호 옆에 써두는 겁니다. 이렇게 써두면 내가 다시 복습할 때 이게 어떤 파트와 관련된 문제인지 한눈에 보기 편하겠죠? 자, 여러분, 제가 조금 전에 직접 문제를 보여드렸죠? 영문법 중기는 스파르타라고 했습니다. OX 문제를 풀면서 빠르게 풀어보고 그거를 설명을 듣는 거예요. 자, OX 문제 풀 때 여러분 다 틀려도 됩니다. 틀리는 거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기서 틀려야 우리 시험장 가서 다 맞을 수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제한 시간 내에 정말 긴장해서 집중해서 바짝 풀잖아요. 그런데 내가 이걸 틀렸어요. 그러면 속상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배로 우리는 내가 그렇게 풀었는데도 또 틀렸네 하면서 우리의 암기력은 상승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OX 문제에서 진짜 쉬운 건데 틀렸어 라고 속상해하기보다 여기서 틀렸으니까 나 이제 시험장 가서 맞으면 되네, 그 생각하시면 돼요.
자, 여러분, 영문법 중기 스파르타는 조태정 교수님의 다독다독과 기출 20년 담다를 무조건 들으셔서 입에 내가 붙도록, 귀에가 딱지가 않는 게 아니라 입에 딱지가 않도록 정말 반복해 주시면 돼요. 그렇게 반복하시면 정말로 시험장에서 교수님의 목소리가 들립니다. 저는 시험장에서 문법 풀면서 교수님 목소리 들리길래 생각했어요. 아, 나 문법 4개 중에 3개는 맞을 수 있겠다. 그리고 문법이 보인다. 그 정도로 훈련하셔야 됩니다. 거기에 우리는 지금 문제풀이로 이동기 교수님의 기출문제와 매일매일 하프 모의고사를 통해서 나의 문법 실력을 점검하고 있습니다. 제가 초시 때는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까지만 문법을 했지만 5개월밖에 없었기 때문에 이걸로도 저에겐 충분했거든요. 하지만 초시 때 9개월을 공부할 때는 그래도 조금 시간이 넉넉했기 때문에 제가 취약했던 문법 파트는 이동기 교수님의 문법 300제를 사서 제가 취약한 부분만 문제를 풀고 해설도 들었었어요. 네, 여러분, 드디어 영문법 공부 파이널입니다. 이때 우리는 동형 모의고사를 풀고 있을 거예요. 아마 엄청나게 많이 틀리면서 여전히 좌절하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이동기의 핵심 문법 100포인트입니다. 자, 이 책의 장점은 이동기 교수님은 정말로 책을 수험생들이 안정감을 가질 수 있도록 정말 잘 정리해주세요. 카테고리화가 정말 잘 돼 있고 이 파트별 설명이 끝나면 뒤에 문제가 나오는데요. 자, 예를 들면 100포인트 실전 OX 문제라고 해서 또 한 번 우리가 OX 문제를 풀 수 있고 바로 옆에 해설도 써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해야 될 건 파이널에서 내가 머릿속에 마치 포스트잇이 덕지덕지 붙어있는 것처럼 중구난방이었지만 핵심 문법 100포인트를 통해서 다시 한번 깔끔하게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나면 내가 걱정했던 것들이 좀 많이 가라앉기도 하고 또한 한 번 더 헷갈렸던 거를 학습할 수 있는 효과가 있습니다. 더불어 이동기 교수님께서는 공단기에서 시험 전에 특강을 하세요. 그때는 정말로 문법 최빈출만 요약해서 중요 부분만 짚어주십니다. 이거를 보고 가면 여러분들은 공부를 할 때 이미 이렇게 포스트잇으로 표시해 놓은 부분이 있을 거예요. 자, 우리는 시험장에 들어가서 이 책을 펴놓고 내가 표시해놨던 이 파이널 마지막에 포스트잇만 보고 이제 시험을 기다리는 겁니다. 그때가 되면 여러분들은 정말 갑옷을 입은 것처럼 이제 영어 문법 준비됐다. 잊어먹기 전에 빨리 풀자 라는 자신감으로 풀 수 있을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까지 영어 문법편 시기별 공부 방법이었습니다. 우리 사회복지공시생 모두 모두 힘내요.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댓글은 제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 편에는 독해를 준비해서 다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릴게요. 그럼 모두 모두 파이팅! 안녕!